아, 안성훈. 그의 이름만으로도 심장이 뛰는 것 같다. 이번에는 그가 참여한 TVCHOSUN 명곡제작소 시그널송이 모든 음악 팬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김호중, 안성훈, 그리고 김준현이 모두 함께한 명곡제작소 주문 즉시 만들어드립니다. 의 7번째 에피소드 음원 주문 즉시가 발매되었다. 이 곡은 오직 이 프로그램만을 위해 탄생한 특별한 시그널송으로 프로그램의 진행을 맡는 세 사람이 직접 가창에 참여하였다. 주문 즉시는 그 이름 그대로 바로 주문하여 만들어진 곡처럼 한번 들으면 잊혀지지 않는 중독성을 자랑한다. 안성훈의 목소리를 시작으로 김호중과 김준현의 목소리가 더해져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그들의 환상적인 호흡과 함께 프로듀서 알고 보니 혼수 상태의 세심한 프로듀싱이 돋보이는 곡이다. 주문 즉시에는 신나는 댄스 비트와 감동적인 가사, 그리고 악기들의 아름다운 연주가 더해져 듣는 이의 귀를 사로잡는다. 특히 안성훈의 매력적인 목소리는 곡의 완성도를 더욱 높여주며 작곡가 이진실과 여재민의 편곡 덕분에 더욱 풍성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 이 곡은 명곡제작소의 첫 방송부터 안성훈과 함께 들려줬던 곡이기 때문에 팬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 곡을 들으며 그때의 추억과 감동을 다시 한번 느낄 것이라는 기대가 크다. 매번 그의 노래와 활약을 통해 우리에게 큰 행복을 선사하는 안성훈. 그의 무한한 매력과 탁월한 노래 실력으로 계속해서 음악계의 중심에 서기를 바란다. 그와 김호중, 김준현, 알고 보니 혼수 상태의 활약을 지켜볼 수 있는 TVCHOSUN 명곡제작소는 일요일 오후 9시 10분에 방송된다. 안성훈의 또 다른 모습을 기대하며 그의 노래에 계속해서 귀를 기울이고자 한다.